세아 뭐해요? 세아 수박 먹어요. 할머니가 따주신 수박 먹어요. 수박 맛있어요? 얼마나 맛있어요? 엄마 좀 줘요. 엄마 좀 주세요. 엄마 좀 주세요. <laughs> 맛있어요? 수박물 다 흘렸어요. 어떡해? 옷이 다 빨개졌네. 엄마가 흰 티를 하필 갈아입혔는데. 큰일 났네. 맛있어요? 사과 같은 머리하고. 얼마나 맛있지? 우리 애기? 맛있어요? 맛있어요? <laughs> 처음 맛본 수박 맛이에요. 그쵸? 우리 세아 원래 단맛을 엄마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단맛이 너무 맛있어요. 그쵸? 옥수수 이런 거 먼저 줬어야 되는데 너무 강렬한 맛이었어요. 그쵸? 맛있어요. 아유, 잘 먹어. 수박 그렇게 맛있어요. 아이, 카메라도 관심이 많아요. <laughs> 맛있게 먹어요. 할머니 감사합니다 해야지. 할머니 감사합니다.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 <laughs>